안녕하세요. 자동차 하체 전문 튜닝샵 와츠업입니다. 벌써 내년이면 이십 년 정도 매장을 운영을 했는데, 아, 기존에는 원래 블로그에 많이 의존도 하고, 예, 작업기를 비롯한 작업사진 등 그런 걸 좀 올리곤 했었는데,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영상으로 다가가는 게 좀 낫다고 판단이 돼서, 예, 영상을 좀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 어, 사실 <clears throat> 영상 촬영, 뭐 유튜브나 쇼츠, 릴스 뭐 그런 건 좀 남의 얘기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일 인 샵으로 이제 좀 운영을 좀 하면서 뭐 귀찮은 감도 좀 있고 혼자 하다 보니까 크게 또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도 되고 해서 좀 게으르게 좀 대처를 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네요. 예. 근데, 어, 어쩌다 보니, 어, 뭐 집에 있는 환풍기가 고장나서 환풍기를 수리하려고 뭐 이것저것 뭐 검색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자동차 관련된 뭐 튜닝 파츠나 이런 거 하시는, 하시려는 분들도 아, 유튜브 같은 걸 좀 많이 참고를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머리를 한 대 탁 맞은 것 같았어요. 예. 그래서, 어, 영상을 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어, 시간이 좀 할애가 되고 하면 웬만하면 영상으로 좀 많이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어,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지금 카메라 앞에 서 있으니까 좀 굉장히 어색하네요. 예. 일단 오늘은 빅풋 스프링 작업기인데요. 예, 빅풋 스프링은 보통 그 차량을 올리는 용도로다가 어, 교체해서 사용하는 튜닝 파츠죠. 예. 장착을 적용을 하게 된 차량은 이천십 년 렉서스 아이에스 이백오십 컨버터블 차량입니다. 바디는 엑스이 이십으로, 어, 아이에스 이백오십 이 세대로 속하는, 어, 거기에 또 컨버터블이면 또 더 희귀하죠. 예. 근데 이 차주분께서 앞범퍼를 엑스이 삼십, 그러니까 삼 세대로다가 컨버전을 하시면서 범퍼 라인이 좀 많이 좀 낮아졌다고, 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간섭이 좀 발생을 해서 좀 앞쪽을 lift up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의뢰를 주셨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빅풋이라는 회사에 이런 내용을 좀 전달을 해서 얘기를 해보니, 어, 근데 그게 있어요. 수입차의 경우에는 재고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국산차의 경우에는 뭐, 뭐 웬만하면은 만들어 놓는 경우가 많긴 한데, 어, 수입차인 경우에는, 예, 재원도 없고, 예, 만들어 놓은 재고도 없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빅풋 스프링 사장님이 다운 스프링, 이게 스톰이라는 다운 스프링도 만드시는 어, 사장님이시기 때문에 어, 재원은 존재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 재원에 의존을 해서 어, 스프링을 제작을 up용으로, lift up하는 up용으로다가 제작을 해서 한 달 정도가 소요돼서 지금 제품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게 한 달 동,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해서 한 달 동안 계속 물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이제 뭐 다른 스프링들 생산 스케줄에 이제 커스텀보다가 이제 끼워 넣어야 돼서, 어, 아무래도 뭐 씨엔씨 그 프로그램이라든지, 어, 소재 두께 같은 것도 다시 그 철근 빼가지고서 다시 재세팅하고, 예, 그러는 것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어, 생산 일자라든지 그런 걸 잡는 것 때문에, 예, 한 달 정도가 기한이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뭐 즉, 어, 재원은 있지만, 예, 재고가 없는 제품은 한 달 정도 소요가 되고, 어, 재원도 없고 재고도 없고 그런 차량들은 일단 본사에 방문해서 재원 측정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야지 뭐, 어, 만들 수 있거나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고요. 어, 일단은, 예, 도착한 스프링인데 여기 박스에 보면 아이에스 이오공 프론트, 예, 주문 제작이라고 써 있죠. 예, 여기 한 달 정도 걸려서 입고가 된 거고요. <clears throat> 제품을 한번 볼까요? 음, 스티커 방향이, 예, 정방향이게 빅풋 로고가 잘 보이게 이렇게 놓는 방식이고요. 대부분 예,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될 겁니다. up 스프링은, 어, 기존의 스프링 제원에서, 어, 권수죠. 이제 감긴 횟수, 감긴 횟수를 뭐 증가를 시킨다든가 아니면 뭐 굵기, 선경을 두껍게 한다든가 뭐 변화를 줘서, 어, 높이를, 어, 설정을 하고, 어, 설계하여 제작을 합니다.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지금 작업을 진행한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전륜 스트럿 방식이, 그러니까 쇼바랑 스프링이 함께 붙어 있는 타입이죠. 어, 맥퍼슨 스트럿 방식은 아니고 wishbone 방식입니다. 근데 쇼바와 스프링이 함께 붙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높이를 최대로 올리고 싶다고 뭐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다 올리는 게 아니라 최고로 올릴 수 있는 높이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로드가 뽑히는 길이가 얼마만큼 뽑히느냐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무작정 높게 올릴 수는 없거든요. 예. 이를 무시하고 높이는 데만 치중된 스프링은 차량의 장착 시에 차량이 컴프레션 되고 리바운드 할 때, 리바운드 운동을 할 때 로드가 최대로 뽑혀 내부의 피스톤이 로드 가이드를 쾅쾅거리면서 때릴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충격과 함께 심하면 로드가 뽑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작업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로드가 긴 튜닝 쇼바를 교환하면 전혀 문제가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뭐 대부분 기존 쇼바는 그대로 사용하면서 최대로 올리고 싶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는 문제없이 한, 한 일 인치까지, 그러니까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죠. 예, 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뭐 간혹 순정 댐퍼인데도 스트로크가 좀 긴 경우인 쇼바들이 장착된 차량들이 있어요. 뭐 어떤 차량인지는 뭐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어 뭐 그런 경우에는 뭐 삼십 밀리미터 정도까지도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근데 보통의 차량들이면 한, 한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예, 차고가 문제없이 올릴 수 있다고, 어, 순정 쇼바를 사용하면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작업 한번 시작하면서, 어, 전의 높이와, 어, 후에 장착하고 나서의 높이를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시죠. 지금은 일단은, 어, 작업을 하기 전에 시운전을 잠깐 나왔어요. 지금 현재 상태에 좀 승차감을 좀, 음, 느껴보고, 빅풋 스프링 장착 후에는 승차감이 어떻게 바뀌는지, 예, 그 비교된 걸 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일단 영상을 켰고요.
어, 스프링을 장착하고 승차감이 외려 뭐 개선된다, 어, 좋아진다 라고 알고도 계시고 그렇게 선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스프링의 강성이 올라가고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높이가 높아지면 딱딱하니까, 예, 당연히 승차감은 기존보다는 단단해집니다. 예, 그건 기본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스트하기 굉장히 좋은 도로예요. 방지턱이 굉장히 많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다가, 예, 방지턱을 넘었습니다. 어. 맙소사. 대략적으로 십이 센티미터. 여기는 십 센티미터밖에 안 나오네요. 좌우 차이가 굉장히 많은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납니다. 이게 나중에 쇼바를 뽑을 때, 음, 밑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빼놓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부분이 아닌데 마운트가 쉰 것처럼 쉬었네요. 여기 요, 요 부분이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사선으로 된 게 보이십니까? 어렵네. 허허. 어렵네요. 시작부터. 얘는 마운트가 확실히 이렇게 똑바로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이 가운데를 계속 때리니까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 쉽지 않을 것 같다. <laughs> 이야, 녹이 쇼바도 부싱이 터졌네 밑에. 아하, 참 이런 부분 참 난감합니다. 와, 큰일 났는데? 이게 풀릴까? 네, 반대쪽을 열심히 작업을 했는데 카메라 구도가 잘못돼 가지고서 제가 의도한 방향으로다가 전혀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지금 반대쪽을 다시 찍고 있어요. 배터리도 없었고. 차가 녹이 엄청나서 야, 너무, 너무 심하다. 진짜 엄청나다. 바다에 빠진 차인가?
오해하지 마세요. 차주분하고 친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아무나한테 막 그러지 않습니다. 야, 이거 뭐 큰일 났네. 반대쪽엔 얘기했었는데 여기서 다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구도가 안 나와서. 요 뒤에 보면은 스피드 센서가 있는데 앞쪽에 이 너클 연결된 upper arm 요걸 풀르면 앞으로 제껴지면서 이게, 이게 선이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때문에 미리 다 풀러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끊어져요. 그럼 아주 난감한 일이 발생을 하겠죠. 센서를 빼다가 카메라가 여기 방열판에 붙어가지고 잠깐 중단했다가 다시 켰어요. 야, 이걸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냐. 이거 괜히 이, 이런 거 원래 풀어야 되는데 잘못 풀르면은 막 부러지고 막 난리 칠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 원래 볼 풀러 같은 걸 써야 되는데 뭐 이런 건 그냥 간단하게 어, 좁해도 나옵니다. 야, 저 밑에 녹슨 게 보이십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반대쪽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 보면 쇼바대가 일자로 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밑에 있는 부싱이랑 어, 칼라가 돌아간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반대쪽 작업하면서 제대로 영상에 안 담겨서 그러는데 전에 쇼바 작업을 했든 스프링 작업을 했든 제대로다가 정 위치에다가 조립을 잘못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래서 재조정을 해갖고 좀 이 틀어진 부분 자체를 그렇다고 원 상태로다가 맞춰놓으면 외로 안 돌아갈 거니까 어, 지금 있는 위치와 전에 있던 위치 중간 마지노선에서 딱 마무리를 졌는데 다행히 잘 돌아갔어요. 예, 다행이긴 합니다. 웬만하면 작업을 예, 좀 잘 하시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 보면 이 너트도 지금 보면 프론트 앞쪽을 보게끔 장착을 해놨는데 반대쪽은 또 반대예요. 그러니까 작업을 누군가 했겠죠? 근데 왜 좌우를 틀리게 해놨을까? 일단 저쪽 조수 쪽, 조수대 쪽 먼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쪽을 저쪽 한 것처럼 너트가 뒤쪽으로 가게끔 마무리를 지울게요. 뭐, 뭐 방향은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좌우는 맞춰야지. 큰일 났다. 전혀 풀리지가 않네. 아, 음에. 최근 작업했던 차량 중에서 이 녹슨 거로 치면은 거의 최강입니다. 최근. 이씨 빠질까? 꺾여갖고 환장하겠네. 어메 씨. 위에도 마운트가 꽃피듯이 그냥 벌어져갖고. 자, 이거 보이시나요? 예? 여기 보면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벌어졌어요. 예? 충격을 먹었기 때문에. 예. 이, 이, 이 판도 찌그러졌네. 그죠? 아이고야. 이렇게 방청유를 좀 많이 발라놔야 그나마 뺄 때 좀 잘 뺄 수 있어요. 예, 청소도 좀 하고, 괜히 막 이 나사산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껴있고 녹슬고 그랬는데 청소 안 해가지고 빼다가 중간에 딱 걸려버리면 답이 없어요. 그때 가서는 이제 후회해도 뭐 잘라버리든가 그 방법밖에 없지 뭐. 예. 때문에 웬만하면 청소를 좀 해서 잘 빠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후회가 없어요.
음, 잘 빠졌네. 지금 쇼바를 일자로다가 이렇게 보면 원래 요 볼트 있는 게 여기에 와 있어야 돼요, 원래. 그래서 일자로다가 맞춰줘야지만 조립이 제대로 될 수 있는데 이만큼이 돌아가 버렸어 지금. 예. 그래서 밑에 요 부싱이 돌아간 거예요. 응? 이게 작업을 잘못했다고 할 수밖에 없지. 참 큰일 났네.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가 센터긴 한데 요 위치랑 마지노선 한 요 정도로다가 지금 제가 잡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예. 저야 워낙에 많이 스프링 압축하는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요령도 좀 생기고 센터도 좀 잘 잡는 편이긴 한데, 예, 초보자분들은 웬만하면 많이 조심해서 하세요. 그 여기, 여기 이렇게 쳐다보다가 스프링 튕겨서 맞으면은 그 예전에 티비 나왔죠. 선풍기 아줌마 됩니다. 응? 얼굴. 껴볼까? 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영상이 아마 안 실렸을 것 같아 갖고, 여기 보면 너트만 돌아가고 안에 있는 거는 가만히 있어야죠. 이게 부싱이긴 하지만. 근데 얘는 지금 부싱이 같이 돌아요. 보이시나요? 예. 떨어졌다 이거죠. 이거랑. 뭐 어차피 핸들을 돌렸을 때 쇼바가 같이 돌아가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큰 영향이 없겠지만은, 예. 소리가 나거나 그러면 교환을 해 주셔야죠. 음, 안착은 잘 됐네. 자, 이건 왜 이렇게 꼈는지 말씀드렸죠 아까. 예. 마운트 위에 볼트가 이렇게 이쪽과 동일하게 이쪽으로 끼겠습니다.
자, 웬만하면 저도 공차 체결하고 뭐 토크렌치 쓰고 그런 거 좋아하는데 이거는 지금 뭐 부싱 뭐 다 덜어갖고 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조입니다. 얘도 그러네. 어우, 뭘 보이세요? 원래 이 빡빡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부분이 없네. 일본 차들이 생각보다 내구성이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렉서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웬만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안 그랬으면 대번에 다 교체죠. 휘어서 안 들어. 말 안 들으면 사람이든 기계든 매가 약이다. 요거는 바퀴 조이고 내쳐놓고서 그 다음에 완벽히 조이겠습니다. 일단은 작업은 끝났고, 어, 시운전 가고 갔다 와서, 예, 얼마나 올라갔는지 한번 보고, 어, 그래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작업 후에 시운전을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조건에 사십 킬로미터로 턱을 넘고 있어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외려 흔들림이 더 덜해서 지금 쇼바 부분도 굉장히 좀 노후화가 되고, 예, 웬만히 좀 컨트롤 수 있는 압력 자체가 남아있지 않았을 거예요. 예, 스프링이 강성이 좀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좀 처음 시운전했을 때는 울렁울렁 되던 그런 승차감들이 어느 정도 좀 잡아주는 느낌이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오니까 외려 더 운전하기 편한 것 같은데요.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맞춰놓고, 어, 차고 변화를 젤라고, 네, 자를 준비했습니다. 네. 아까 전에가 작업하기 전에가 운전석이 십 센티미터, 조수석이 십이 센티미터였어요. 좌우 차이가 이 센티미터면 굉장히 많이 나는 쪽인데, 아마도 원인은 아까 쇼바 작업을, 쇼바 작업이래, 스프링 작업을 하면서 쇼바를 풀는 데 있어서 밑에 링, 그 부싱이나 이런 게 다 뭉개졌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차이가 좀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쪽은 십사 점 오, 이쪽은 십이 점 오. 좌우의 이 센티미터의 차이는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어, 지금 예상했던 것처럼, 어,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십오 밀리미터가 올라갔네요. 딱. 예, 앞서 아까, 어, 처음에 인트로 때 설명을 드렸죠. 보통 한 이십 밀리미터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올라가는 게 가장, 예, 보편적인 스펙이라고. 승차감도 외려 흔들림도 많이 없어지고 해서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작업, 작업기였던 것 같고, 어, 아무래도 이런 스프링이나 쇼바 작업에 있어서 이 스트럿을 탈거했다가 다시 장착을 하면 높이에 의해서라든지 다른 이제 뭐 체결됐던 위치라든지 좀 틀어져 있기 수 있기 때문에, 어, alignment를 별도로, 어, 자리를 좀 잡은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타시면 돼요. 한, 한 오십에서 백 킬로미터 내로다가 좀 충분히 타보시고 alignment 보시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뵐게요.